다음 수업은 뭘까요?
오, 이번엔 어떤 수업이지? 이 소리 뭐야? 뭐 공사 중인가? 이게 무슨 소리지?
뭘 두드리는 것 같은데?
난타 하나?
자장가인가?
뭐야? 뭐야?
스릴러야.
어, 약간 분위기가, 야, 화면 왜 그래?
이래 소리가.
야, 어, 뭐야?
호러물이야 뭐야? 망치? 뭐야?
맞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야,
왜 연장을 들고 있어?
안녕.
오!
약간 살벌한데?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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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여기 뭐 하는 곳이야? 약간 일반 교실이랑 다른데?
오! 패션 주얼리 디자인과 서울에서 유일해요.
우와! 친구들이 다 만든 거예요?
네, 저희가 다 직접 만들고 제작했어요.
오.
와, 어, 디자인 너무 좋다.
와, 장갑도 끼는구나.
우리가 열심히 만들었으니까 망가뜨리지 말아야지.
이거 뭐죠?
이거는 내가 깎은 보석이야.
어, 이거 다이아 아니에요?
이거 다이아야?
어, 다이아같이 예쁘지만 안타깝게도 큐빅이야.
아, 큐빅이구나. 근데 직접 깎았어, 저렇게?
이건 원래 그냥 네모난 돌덩이였는데 정말 내가 열심히 섬세하게 작업을 해서 이렇게.
이게 원석이야? 우와!
아, 너무 예쁘다.
우와.
기계에다가 보석을 연결해서 하나하나 눌러서 내가 열심히 깎은 건데.
이게 손으로 다 한 거예요?
네, 손으로 다 직접 그렇게 갈고 해서.
진짜로?
진짜 짧게는 세 시간 정도 걸렸고 엄청 오래 걸릴 때도 있는데 그때 한 일주일 정도 걸린 것 같아.
이게 손재주가 정말 좋아야겠다. 이게 디테일이다.
섬세해야 될 것 같아.
그러면 나한테 어울릴 만한 거 조금 추천해 줄 수 있을까?
어, 그럼 나부터 추천해줄게. 우리 다영이는 얼굴도 너무 예쁘고 또 요즘 트렌드가 청춘 큐티거든?
어,
어, 그래서 이런 비즈 반지는 어떨까 싶은데 한번 해볼래?
비즈 반지 추천하는구나.
아, 귀여워.
아, 너무 잘 어울린다.
너무 예쁘다.
어, 결혼 반지 같아.
그러니까.
다영이스 원들.
다음으로 내가 추천해주자면 어, 그건 아니고 비슷하게 반짝거리긴 하는데 이거 내가 직접 만든 칠보 팔찌거든.
다이아 나올 때 됐는데. 오, 오 예쁘다. 어, 이건 좀 내가 탐난다.
어? 야, 이런 것도 잘 어울린다 또.
예쁘죠?
마지막으로 나는 이 목걸이를 추천해주고 싶어.
와, 엘레강스하네.
맞아, 맞아. 옛날 귀족들이 쓰던 목걸이에서 영감을 받아서 내가 수작업으로 다 연결을 해가지고 오 일 정도 걸렸어.
와, 너가 만든 거야?
응, 내가 만들었어.
헉, 해줘, 해줘. 예쁘겠다. 해줘봐. 기대된다, 야.
오.
와, 우와!
너무 예쁘죠?
야, 이거 파티 갈 때.
느낌 딱이죠?
아, 잘 어울린다. 선생님, 요엘 닉네임이 빛나라잖아요.
예.
니값 제대로 한 것 같은데.
그러네요. 지금 작품들이 아주 번쩍번쩍 빛나고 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은 저 특별한 전학생이 온 만큼 세상에서 단 하나밖에 없는, 딱 하나밖에 없는 반지를 만들어
반지, 그래.
너무 좋아요. 그럼 저는 주먹만한 다이아 반지 만들고 싶어요.
근데 이제 보석에 홀린 것 같아.
우리 같이 만들어봐요.
그럼 먼저 반지 재질부터 정해볼까?
어, 여기서 단가 제일 높은 게 뭐야?
좋아.
난 스댕 싫어.
네.
은.
어?
은.
그럼 난 은으로 갈게. 가볼까?
어.
이거는 순은이라는 건데 이렇게 보면 알맹이처럼 되어 있잖아.
음.
네, 네.
아, 저게 순은이에요?
네, 저게 순은이에요.
은단이 아니고?
네, 은단, 은처럼 생겼는데
은단이겠어요?
아니야.
와, 저게 순은이에요?
네.
순은 처음 보네.
우리가 쉽게 아는 은을 만들기 위해서 구리를 조금 더 섞어.
아, 경도를 높이려고? 음.
이걸 한번 그러면 녹여볼까?
어, 너무 신기하다.
나 붓고 이제.
어, 너무 재밌다. 야, 학교에서 반지냐?
오, 아이고, 경종 울리는 거 아니에요?
괜찮아.
근데 바로 불 끌어올 애들이 있어가지고 불을 막 써, 애들이.
그러니까. 괜찮네.
어. 그냥 쉽게 써.
와, 학교 저런 장비가 있어.
아, 요엘이 멋있다.
오, 파인.
그래서 끝쪽부터 조심스럽게 잘 녹이면서 해야 돼.
어, 뭐가 좀 녹는 것 같아.
음.
야, 은이 녹을 정도면.
야!
은이 녹는 점이 와, 높은데.
조심스럽게 들어서.
와, 붙는다.
어, 저렇게 넣어서?
어, 저 틀이 있구나.
입구부터 좀 살살 다뤄서.
와, 미쳤다.
끌 때도 조심히. 됐어. 골스에 부으면은
바로 굳은 거야?
응, 응.
이렇게 빨리 굳어?
이렇게 빨리 굳어. 그래서 한번
그러니까 순식간에 굳어, 굳어버리는구나.
만져봐도 돼.
이게 무슨 반지야? 나 정답! 멸치 육수.
멸치?
저희 집 냉장고에 있어요.
아, 저 멸치 닮았네.
닮았죠?
이제 얘를 길게 만들기 위해서 망치질을 할 거야.
근데 왜 하는 거야?
이걸 하는 이유는 불순물을 빼고 조금 더 단단하게 하기 위해서야.
아, 망치질을 해야 단단해지는구나.
조심히 집게를 잡고 싫어하는 사람 생각하면서 꽝, 꽝, 꽝 이렇게 내려치면 돼. 그래서 한번 해볼래?
내가 한번 해볼게.
응.
싫어하는 사람 하면서 빵, 빵.
어, 나 싫어하는 사람이 없는데. 사랑하는 사람을 생각하면서 여기다 때릴게.
어?
누구 생각하면서 했어요?
내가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 쳐볼게.
누구야?
장성규.
아이고, 예뻐라.
뭐야?
황광희.
야, 사랑하는데 왜 때리냐?
조나단. 조나단, 왜 카톡 읽고 답장 안 하냐?
쌓인 게 많았네.
성규 오빠는 왜 최고의 엠씨?
아!
사회생활 잘해, 제가.
사회생활을 하고 있구나.
천년만년 해먹어라.
천년만년 할 거지.
이미 이미 지금 시즌 세븐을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시즌 세븐은 투엠씨로 갑니다.
아, 왜 무슨 소리야.
저 녹화는 아닌데 나올 거예요, 저.
어때?
좀 더 정사각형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 이 모양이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저렇게 돼야 돼요.
거짓말. 우와, 저렇게 쭉 피면 저렇게 되는 거야?
네.
야, 진짜 반지 같아. 이제, 이제 저렇게, 저렇게 반지 맞을 수 있을 것 같아, 저거는.
오.
이제 거기다가 각인을 새기고 말아서 반지를 만들 거야.
너무 좋은데?
요거는 이제 알파벳이고 요거는 이제 문양이야.
이니셜까지.
이게 D고 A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 D A Y.
근데 디에이와이가 뭐야? 너 데이?
D A Y O U N G 다영이요.
아, 네.
아.
와, 근데 되게 어 다영아 되게 잘했다.
잘했죠?
모양을.
느낌이 유니크하잖아요.
오. 와, 우와, 저렇게
티파니앤코. 티파니앤코.
어, 사실 내가 어렸을 때부터 케이팝을 되게 자주 접했거든? 그래서 나도 자연스럽게 이제 아이돌들을 보면서 아, 저런 주얼리 차면 진짜 멋있다. 저런 패션을 입으면 정말 멋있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거든. 그래서 쭉 주얼리에 대한 관심이 있었는데 성동공업고등학교에 패션 주얼리 디자인과가 있다는 걸 알게 됐고 이제 국내에 있는 외국계 회사 같은 데 취업을 해서 최종으로 티파니앤코에 들어가 보고 싶어.
어!
아, 최종 꿈은?
최종 꿈은 티파니앤코.
어, 나는 성동공고에 입학한 저 케이스는 아니고 난 전학을 왔거든.
오.
내가 어렸을 때부터 축구라는 운동을 했었어가지고 축구를 쭉 하다가 고일 때 뭐 부상도 많아가지고 축구를 그만두게 됐어.
근데 사실 축구랑 주얼리는 장르가 완전 다르지 않아요?
저희 집은 삼 대째 주얼리 사- 가업을 잇고 있고요. 할아버지는 종로 삼가 쪽에서 순금을 감정하시거나 판매를 하는 걸 위주로 하셨는데 사업이 잘 안 되셨을 때 아버지가 영에서부터 시작을 하셔서 현재 다이아 매장으로 크게 성장을 하신 케이스입니다.
예.
야, 그러면 삼 대가 주얼리를 지금 가업으로 이어가고 있네요.
예.
찐 다이아 수저네요.
진짜 말로만 듣던.
입지로 최고 아니야 여기?
완전 좋지.
우리 학교로서는 정말 좋은 편이지. 왜냐면은 바로 앞에 동대문도 있고 바로 옆에 종로 삼가 있고 이러면은 엄청 많이 갈 수 있잖아.
네, 동대문, 남대문 이렇게 도매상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제 영감을 받을 때마다 바로 이제 동대문 부자재 상가가 있으니까 거기 가서 사가지고 바로 만들 수도 있고, 그래서 내가 생각했을 때는 우리 학교가 가장 최고의 메리트인 것 같아.
그래, 원자재 구하기도 너무 쉽고 귀금속 상가도 구경할 수 있고, 그쵸?
맞아요. 입지 최고예요.
그래, 맞아.
여기는 주얼리를 만들라고 지어진 학교네.
음, 맞아, 맞아.
근본, 근본 있는 과는 주얼리과가 맞지 않나.
그 맞지, 맞지.
어, 그럼 소방보다 주얼리?
당연히 주얼리, 당연히 주얼리.
당주.
의외로 여기 있는데.
당주, 당주.
아, 노노노노노노노. 아니에요. 소방과 아니에요. 소방과 아니에요. 주얼리과 해야 돼요.
성동공고의 근본은 소방과죠. 고층 빌딩 어디에 제일 많다고요? 서울이에요, 서울.
야.
빛나는 거 보고 싶으세요?
예?
그럼 저희 주얼리과를 오셔야 돼요.
아! 자, 성규형의 선택은?
야, 쓰리엠씨로 가자.
아, 예. 왜 어렵게 만들어? 어딜 골라? 엄마 아빠가 준다는 그런 질문 같은 거잖아.
너무 어려운 질문을 하셨어요.
왜 자꾸 곤란하게 해?
진짜 미안해요.
곤란하게 만들지 마.
미안하다.
어.
미안하다.